한 주간 평안하셨죠? 날씨가 무더워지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각자 건강 유의하시고 또 날마다 내면이 강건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사랑방 Guide 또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시작하면서 각자 자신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던 경험들을 나눠보십시오. 분명하겠죠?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과 어떻게 예수님을 만나게 된 동기, 그리고 예수를 만난 후. 저 같은 경우는 모태신앙이었기 때문에 잔잔했는데, 고3 수련회 때 정말 주님을 깊이 경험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늘 그 얘기하지 않습니까? 한 번의 집회는 당신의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다고. 아마 그 이전까지의 저의 삶을 보면 그저 종교 생활하는 집에 그냥 자랐던 모태신앙이었다. 그런데 수련회를 기점으로 해서 예수님을 뜨겁게 만나고 정말 철저히 죄를 회개하고 그 다음에 삶이 이제는 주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바뀌었습니다. 또 우리 각자 여러 가지 있을 거예요. 어떤 분은 성경 읽는 중에, 말씀 읽는 중에 내 마음에 감동이 와서 그 앞에서 꼬꾸라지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요. 또 어떤 분은 나 잘 모르겠다 하실 분도 있을 거예요. 이런 분들에게 분명히 이 시간이 필요합니다. 자, 꼭 한번 지나치지 마시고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자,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예수 만난 사람들이 마음 깊은 곳에 부르는 찬양이죠. 같이 찬양으로 같이 마음 나누시고요. 자, 오늘 본문의 제목은 사울의 회심입니다. 이 사울, 이 사람은 예수를 만나기 전과 만난 후가 아주 180도 바뀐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그 전에 지난주 설교하면서 상암 월드컵 경기장 앞 과거의 난지도 쓰레기 매립장이었는데 그곳에 지금은 사람들이 정말 찾는 아름다운 공원이 됐다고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를 만나기 전에 사울은 쓰레기 같은 인생이었는데 그가 예수를 만난 후에 바뀌죠. 구체적으로 보면 회심, 예수를 만나기 전에 사울의 모습을 보면 기독교에 대한 극렬한 박해자였습니다. 스데반이 순교할 때 현장을 지휘했던 사람이었고요. 그리고 그리스도인들 박해하는 일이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일이라고 생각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는 일을 했습니다. 그런 그가 다메섹에 거주하고 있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체포하러 갈 때 하늘로부터 강한 빛이 임했죠. 이 빛은 주님의 영광의 빛이었는데 주님은 어둠 가운데 있었던 사울에게 빛으로 임하셨습니다. 그 임재 시간이 짧았죠. 그 짧은 시간 동안 사울을 만나주시고 사울은 그 이후 직가라는 유대 집에서 3일 동안 자신이 경험한 주님을 깊이 묵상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주님은 순간적으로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 말씀의 자리, 찬양의 자리에 순간적으로 임하십니다. 우리도 사울처럼 깊이 묵상하며 곱씹으며 그것을 확장해 가야 합니다. 회심 이후에 사울을 보면 그는 아나니아에게 안수를 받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이는 단순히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의미를 넘어섭니다. 소속, 유대교 공동체에서 예수 제자 공동체로 그가 소속이 바뀌었다는 얘기입니다. 그 이후 사울의 삶은 완전히 180도 바뀌어서 핍박자에서 사명자로 나간 것, 이것이 사울의 모습입니다. 자, 예수를 만나기 전 나는 어떤 모습으로 살았습니까? 각자 이야기겠죠? 오늘 주님은 어떻게 임하십니까? 사울에게는 빛으로 임하시고 또 소리로 임하셨는데 오늘 우리에게도 주님은 다양한 방법으로 임하세요. 우리가 마음이 영혼이 깨끗하면 주님의 임재를 늘 경험하는데 영혼이 어두워지면 주님의 임재를 참 경험하기 어렵죠. 그래서 우리가 늘 영혼을 맑게 해서 말씀과 기도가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주님이 어떤 감동 주셨을 때 어떤 마음에 어떤 그런 임재를 경험하게 했을 때 우리는 그것을 더 깊이 붙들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 이 확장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자, 예수 만난 후 내가 앞으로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분명히 변화된 삶의 모습이 있어야겠죠. 내가 교회 다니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이제 사울처럼 있는 자리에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 이것이 바로 예수를 만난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 여러 가지 있겠죠. 제게는 말씀을 붙들고 확장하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또 변화된 삶으로 나타나야 된다고. 아마 우리 각자에게도 주신 말씀이 있을 겁니다. 영혼이 어두운 분, 기도와 말씀으로 더 머물러야겠다는 분도 있을 것이고요. 자, 우리 각자 풍성히 나누는 시간 되시기 바라고요. 교회 소식은 금요 성령 집회가 이번 금요일 날 있는데 자녀를 바라보는 부모의 눈길, 예, 제가 이 부모 면허라는 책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 저자를 수소문해서 모시게 되었습니다. 좀 뭐랄까요? 이 제목이 우리 가져다 주는 거 있지 않습니까? 부모의 눈길이 어떠해야 되나? 우리는 그냥 내 기준, 내 잣대로 자녀들 하니까 자녀들은 자녀들로 스트레스 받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지 못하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 계속해서 우리가 배워야 합니다. 배우지 않으면 우리는 죄성, 육신의 눈으로만 자녀를 보기 때문에 서로가 부딪혀요. 그래서 부모의 눈길이 어떠해야 되는지 놓치지 마시기 바라고요. 오늘도 주님 안에서 이 풍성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울처럼 우리 정말 육신의 생각을 쫓아 하나님과 원수된 자리가 아니라 정말 주님의 빛 아래서 주님의 음성 듣고 우리도 정말 주님의 사람으로 철저히 변화되어 이젠 변화된 삶으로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무더운 여름철 자칫 흐트러지기 쉬운데 믿음을 더욱 아버지 경성하여 깨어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람들로 우리 모두가 계속 나아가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고맙습니다.